호성로켓트 산업, 오늘은 호성로켓트 산업 냉면기 전문으로 만든 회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냉면기라 하기도 하고 막국수기라 밀면기라 하는데, 자, 호성로켓트 산업, 자, 보여드릴게요. 호성로켓트 산업에서는 스텐 냉면기, 자, 이거는 스텐 실린더예요. 스텐 실린더. 자, 스텐 실린더. 이 껍데기가 이 스텐입니다. 다 304 스텐이고, 이거는 신주고, 예. 오래오래 쓸 수 있게끔 오토 실린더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철 실린더 보여드릴게요. 철 실린더. 자, 철 실린더는, 자, 이렇게 이게 철이니까 밑에서 압을 받아요. 이 또 거의 알루미늄을 씁니다. 가격이 싸니까 싼 것만큼 만들고 좋은 것만큼 만듭니다. 자, 이렇게 철 실린더 있고, 자, 기아도 이렇게 직접 합니다. 직접 하고, 기계도 CNC 선마, CNC 자동이에요. 자동. 예, 자동입니다. 자동이고, 자, 이것도 직접 선마 또는 분창도 직접 만듭니다. 자, 이렇게, 자, CNC 자동 기계를 갖고 만들고 있습니다. 자, 자동 기계 갖고 직접 들어봐요. 자, 하고 부속 만드는 실린더. 예. 또 기아 부속도 이리 많습니다. 자, 이렇게 많이 하고 있어요. 반접 스크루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반접 스크루 상당히 많이 만들죠. 실린 자료도 무한정이 이렇게 활동을 잘라가 만들고 있으면 이렇게 많이 재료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자, 기아도 직접 하여, 기아도 직접 합니다. 자, 직접 이렇게. 그리고, 예, 여기는 기아예요. 그리고 이제 모타, 냉면기 모타도 이렇게, 예, 조립을 하고 있습니다. 조립 많이 해놨죠. 자, 이렇게 조립 많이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조립을 많이 해놨어요. 자, 테프론 직접 만듭니다. 직접. 자, 육수 슬러시도 이 유니크 이 만들어 놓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냉장고에 얹어 놓고 돌리면 슬러시. 기름 탱크도 이렇게 많이 하고 지금 내년 팔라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자, 냉면솥, 냉면솥도 이렇게, 자, 이렇게 팔고 있어요. 요는 8마 Z바입니다. Z바나 3구 3열. 자, 3구 3열은 솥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 어떻게 생기는 보통 이렇게 안에는 특수 섬유가 들었고 시라코를 내갖고, 예, 오래 쓸 수 있습니다. 오래 쓸 수 있고, 자, 냉면 기계를 보여드릴게요. 냉면 기계는, 자, 이건 오토입니다. 오토. 오토는 실린더가 스텐이에요. 아까 스텐 실린더 이야기했죠? 스텐 실린더는 버튼을 눌리면, 자, 내려가죠. 자, 그냥 올라옵니다. 호스도 안 움직이고 올라와요. 자, 이렇게 호스도 안 움직이고 올라오고, 자, 그냥 꺼졌어요. 자, 이거는 자동인데 체크라고 속도가 굉장히 빠른 것입니다. 자, 이렇게 버튼 눌러볼게요. 자, 내려가는데 9초만 내려갑니다. 9초. 9초만 내려가요. 자, 호스는 안 움직이고 올라옵니다. 자, 그냥 올라오고 있어요. 유압이 압을 안 받으면 숨이 오래 가는 것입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그 실린더도 이게 스텐이에요. 스텐. 스텐. 자, 스텐을 연발한 것이고, 피스톤도 이거, 자, 자석을 받고 우레탄 특수 바킹을 박은 거예요. 그러니까 숨이 오래 가 있고, 이것도 또 신주예요. 오래 가게끔 이 화가 안 빠지게끔 만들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일반 압력기에 한번 작동시키고요. 이 시중에 가면 제일 좋다는 기계인데, 여기에 3단 스위치도 달 수 있고 2단도 쓸 수 있습니다. 자, 유압식 버튼 눌러볼게요. 자, 이거는 압을 올라서 받아서 올라오는 겁니다. 자, 압을 받아 올라오죠. 자, 역시 압을 받아 꺼집니다. 그리고 이거는 일반 실린더인데 시중에 졸다던 게, 이거는 우레탄 오링, 우레탄 특수 알루미늄에다가 이 카바도 알루미늄입니다. 자, 그러니까 가격을 저렴하게 받고 시중에서 280만원, 290만원, 공장도 160만원입니다. 이렇게 저렴한데 소매 가서 살 필요 있습니까? 공장을 직접 찾아오지. 오늘도 진주 가서 냉면 깔아서 주고 왔는데, 자, 그렇습니다. 그리고 냉면 솥 보여드릴게요. 자, 이 전부 다 가스 전자솥입니다. 그래서 가스 전자솥을 많이 사가요. 이렇게 솥이 바닥이 두껍고 밑에 스텐이에요, 스텐. 자, 안에 내부도 스텐이고, 자, 이렇게.
이렇게 어떤 거 그런 냉면기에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오토. 이게 전부 다 오토 실린더입니다. 오토 실린더, 스텐 실린더, 이거는 스텐 실린더 넓고 일반 실린더는 좁아요. 좁으니까 이렇게. 자, 이렇게 오토예요. 자, 오토고, 이 좁은 거는 압력식 보통 실린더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제 솥 보여드릴게요. 아까 제트 바늘 그런 거 여기입니다. 있죠. 이런 가스가 여기다 자연산소가 들어가고 액체가 기체로 변환되어 올라가는 겁니다. 예, 이렇게 많이 만들죠. 자, 가스 절약솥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내부도 스텐이고, 이 스텐이에요. 예, 여기서 바나가 장착되는 것이고, 송풍을 불어서 확 꺼지는 겁니다. 자, 이거는 이제 3구 3열. 3구 3열은 보통 우리 낮은 렌치식으로 되어 있는 이런 겁니다. 이런 거. 이게 좀 가스불이 좀 약해요. 자, 약하니까, 조금 빨리 안 끓죠. 자, 제트는 이렇게. 자, 이렇게 생긴, 이 바나가 LNG네요. 예, 바나가 32개, 노즐이 가스 좀 많이 먹죠. 자, 이렇게. 자, 시라콜 특수섬유 불이 열이 안 나요. 자, 그리고, 자, 또 김치 절단기를 직접 만듭니다. 스테인레스를. 자, 이렇게 만들어요. 이렇게. 예, 여기서 이제 요걸 열어보면, 요거는 쌈무 할 수 있는 거. 그냥 동그라미 쌈무 할 수 있는 거고. 자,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거 전자식인데 분통이 좀 길어요. 이 시중에 뭐 한 280, 300만 할 겁니다. 여기는 180만. 자, 이건 오토예요. 오토인데 이거는 300만 원짜리. 좀 비쌉니다. 스테인리스라서. 자, 이렇게 오토. 자, 이게 쌍으로 된 거 있어요. 쌍으로 된 거. 자, 이 쌍으로 된 거, 이건 600만 넘어갑니다. 이건 350만 두 개는 700만인데 한 650만 정도네요. 자, 요거는 자, 한 개짜리인데, 이거는 350 갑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많이 깎고 있죠. 자, 다 됐죠. 자, 이거는 압력 실린더의 회사 CC입니다. 직접 생산해요. 직접 생산하니까 가격이 저렴하게 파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서, 자, 이런 부속이에요. 이렇게 자, 이렇게 부속을 만들어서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자, 완전히 만들어요. CNC 선반, 워싱 세터, 빙고. 자, 이렇게. 자, 이거는 반죽기 스프레이예요. 스프레 정밀 주사했고 바로 부어오는 거예요. 자, 이거, 그리고 이거는 실린더 카바, 이 압력식 카바, 이건 알루미늄 가벼워요. 그리고 자, 이거는 오토 실린더, 이건 신주입니다. 예, 무겁습니다. 이건 수명이 오래 가는 거, 영원히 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 많이 생산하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